탕후루 게임을 할 거예요. 룰루TV. 탕후루 만들기 찾아. 오, 오, 꽃이 먹어. 하나, 둘, 사이머스 캣, 사이머스 캣. 설탕, 오, 잠깐만, 이렇게 많이 필요하죠? 나 이건 그 똑같이 몰랐는데. 난 탕후루를 집에서 만들어본 적은 없어요. 탕후루 재료가 없어가지고 완전 우리 혼자 만들면 엄마 아빠한테 뭐 완전 등짝쯤 했을 맞아요. 흔들어! 탕후루, 아, 딱 내가 왜 말할 때만 왜 광고 나와. 옴뇸뇸뇸. 와, 소리 대박. 먹고 싶다. 엄마가 탕후루 끈적끈적해서, 끈적끈적해서 엄마는 싫다고 우리 안 사준대. 좋겠다. 해피냥좀 좋겠다. 안녕. 아니, 빨리 끝나. 루바, 루바. 오늘 왜 이렇게 광고가 많이 나올까? 먹방 종료, 루루TV. 왜 돈. 어쩌라고. 이거 뭐지? 말랑. 루루TV 말랑. 하나, 둘, 셋. 그거 빼! 블루베리 궁금한데? 오, 블루베리 너무 작아. 와. 와, 진짜. 와. 이야, 와우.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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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
오, 다 먹었어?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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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어? 인자, 뿅, 뿅. 어, 신기하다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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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이렇게 하면서 하나 뺏어가 먹지. 끝. 3일차부터 뭐라는 거지? 말. 편의점 먹방? 안녕하세요. 오늘 아빠님, 어, 뭐야 이거. 어허. 나는 왜 이렇게 비싸냐? 민트초코 좋아하니까 민트초코 한 다음에, 오, 음료수, 음료수. 내가 좋아하는 파랑. 오, 리본 캔디. 어, 저 뭐야 이거. 어, 이제 도시. 아, 다섯째 꽉 찼다고? 하나, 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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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. 총 얼마원이야? 잠깐만. 얼마원 꽉 줘? 아, 790만원. 다행히. 먼저 음료수 먼저 먹어줘야지요. 우와, 맛있겠다. 한 번에 두 개, 한 번에 하나. 어, 귀여워, 너무, 너무 귀여워. 한 번에 두 개, 한 번에 두 개 먹어. 한 번에 두 개, 한 번에 하나. 리본 캔디는 이거 먹고 먹어야겠다. 맞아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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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료수. 잠깐만, 겉. 어, 건너뛰기. 뭐야, 나 돈 왜 이렇게 많이 됐어? 배달 먹방? 어, Let's go! 해잼, 덤, 세제만 할 수 있어. 먼저 음료수는 또 싼 걸로.
수건 케이크. 어딨어, 수건 케이크. 수건 케이크 초코맛. 이제 하나만 더 주신대. 내가 좋아하는 비빔냉면 좋아! 저 냉면 말고 이제 비빔냉면 좋아해요.
내 이름은 홍이 작은 스네이크.
저 매운 걸 잘 먹어가지고.
나의 임무는 열심히 성장하여. 하지만 아, 열받아. 난 포기할 수 없어. 진화! 하이리! 한 번만 진화할 줄 알았지. 초진화! 액션 가면 이대로 끝.
광고 봤던 거 안 봤다고 해주세요. 응, 제발, 응, 응, 응. 음료수 먼저. 오, 닌자, 닌자. 닌자야, 닌자. 닌자. 찍어, 찍어, 찍어. 맛이 없을 수도 있어. 와, 밑에 이거 나오는 것 좀 봐, 이거. 여기에 밑에 봐봐요. 밑에 여기에, 여기. 여기. 오, 맞아. 여기, 여기. 여기, 뜬다. 마지막 음료수, 뇸뇸뇸뇸뇸뇸뇸뇸뇸. 아, 뇸뇸뇸뇸뇸뇸. 뇸뇸뇸뇸. 뇸뇸뇸, 뇸뇸, 뇸. 다 됐어? 어허, 안녕. 그동안 룰루TV였습니다. 오, 진짜 나 이건 처음이다. 돈 많이 모으고 가겠습니다. 꾸미지는 뭐지? 보너스? 보너스? 광고 싫어. 500만원 광고가 끝났습니다. 아, 나는 이거, 아, 진짜. 사줄고. 나가. 한번 여행 가볼까, 진짜로? 여행하지. 여행.
공사 중. 여행하지. 또 얼마 해야 되는 거야, 대체. 허허. 또, 또, 또. 두두두두두. 두, 두두두두. 노래가 너무 좋아. 오, 광고가 끝났다.
이렇게 카와이한 아바타 어떻게 만
광고가 끝났습니다. 우와. 근데 언제 음식 주나요? 아니, 얘 뭐 끌어온 거예요. 아, 이제 음식 줬다. 요즘 따뜻해서 차가운 거 주네. 이거 머리 아파. 빨리 먹으면 머리 아프다. 야야야! 머리 아픈데? 빨리 먹으면? 아, 머리 깜짝. 나 지금 4120, 20까지 벌었어. 넘겨! 어, 됐다. 이거 클릭하고, 클릭해야 되구나. 언제까지? 이제 나도 된다. 어허. 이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 너 먼저 선물 시간 다 됐으니까, 한번 해볼게요. 10, 5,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0, 땡. 근데 우리가 이렇게 많이 했다고? 이제 진짜 안녕!